그러면 이거 B를 t라고 놓으라고. 그러면 ft는 몇 이렇게 쓰면 아까처럼 그러면은 얘가 x로 x와 t의 관계식으로 바꾸라고. 그럼 3x 마이너스 1이 2t니까 x는 점선이 나오니 2 그러니까 있는 2분의 3 t로 섞가 되는 거고. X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이니까 그 역함수에서 7이 나오는 이 값을 k 뭐 이런 식으로 놓고 써버리고 모르니까 그럼 본 함수에다가는 나오는 k 값이 되는 fk 마이너스 마이너스 1이지. 그러면 k가 <clears throat> 몇이야? 마이너스 2가 나오. 그럼 그게 이거라고 놨으니까 끝난 거야. F. 그러니까 문자를 써버리는 거야. 역함수에서.